부동산의 가격과 가치.
부동산 투자를 할 때 고려할 사항 중 하나는 부동산의 가격과 가치입니다. 이 두 용어의 차이점을 이해하는 것은 투자자가 정보에 입각한 결정을 내리는 데 필수적입니다. 가격은 부동산이 특정 시점에 판매되는 금액을 의미합니다. 부동산에 대한 소유권을 대가로 구매자가 판매자에게 지불하는 실제 금액입니다. 부동산 가격은 수요와 공급, 이자율, 경제 상황, 위치, 부동산 상태 등 다양한 요인에 의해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반면에 가치는 재산의 가치 또는 유용성을 나타냅니다. 유용성, 시장성 및 전반적인 매력 측면에서 부동산이 구매자에게 가치가 있는 금액입니다. 가치는 주관적이며 다양한 구매자의 선호도, 필요 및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. 가치는 크기, 위치, 상태 및 편의 시설과 같은 부동산의 물리적 특성을 포함한 여러 요인의 영향을 받습니다. 부동산 가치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다른 요인으로는 지역경제, 수요와 공급, 구역법, 학교, 병원, 쇼핑센터와 같은 필수 서비스와의 근접성이 있습니다. 부동산의 시장 가치는 수요와 공급의 힘에 의해 결정됩니다. 부동산에 대한 수요가 많으면 그 가치가 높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. 반대로 부동산의 공급이 수요를 초과하면 가치가 하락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부동산의 시장 가치는 또한 지배적인 이자율, 경제 상황 및 정부 정책의 영향을 받습니다. 부동산 투자자는 정보에 입각한 결정을 내리기 위해 부동산의 가격과 가치를 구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. 그들은 가격 대비 부동산의 가치를 결정하기 위해 철저한 조사와 분석을 수행해야 합니다. 부동산은 가격이 낮을 수 있지만 그 가치도 낮기 때문에 좋지 않은 투자가 될 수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부동산은 가격이 높을 수 있지만 그 가치도 높아 좋은 투자가 될 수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부동산의 가격과 가치는 투자자가 정보에 입각한 결정을 내리기 위해 이해해야 하는 두 가지 다른 개념입니다. 재산의 가격은 그것을 위해 지불한 금액이며 가치는 구매자에게 재산의 유용성 또는 가치입니다. 부동산의 가치는 물리적 특성, 위치, 시장 수요 및 우세한 경제 상황을 포함한 여러 요인의 영향을 받습니다.
부동산을 투자 목적과 거주용 목적으로 나누어 설명해 보겠습니다. 투자 목적으로 부동산을 구매할 때 고려해야 할 몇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. 위치. 부동산의 위치는 부동산 투자 시 고려해야 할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. 바람직한 위치에 있는 부동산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가치가 상승하고 더 높은 임대료를 유치할 가능성이 더 큽니다. 시장 동향. 시장 동향을 조사하고 해당 지역의 부동산 수요를 이해하면 투자자가 정보에 입각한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인구 증가, 일자리 기회.
인프라 개발과 같은 요소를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재산 상태, 재산의 상태는 그 가치와 임대소득 가능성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부동산의 상태를 평가하고 필요한 수리 또는 개조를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임대소득 잠재력, 부동산의 임대소득 잠재력을 이해하는 것은 투자자에게 매우 중요합니다. 해당 지역의 임대시장을 조사하고 임대료, 공실 및 임차인 수요와 같은 요소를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파이낸싱 옵션, 투자자는 파이낸싱 옵션과 투자 수익에 영향을 미칠 파이낸싱 가능성을 고려해야 합니다. 투자에 가장 적합한 것을 찾기 위해 대출 조건, 이자율 및 기타 금융 옵션을 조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생활을 목적으로 부동산을 구입하는 경우 다음과 같은 다양한 요소가 작용합니다. 개인적인 필요, 생활용 주택을 구입할 때 개인의 필요가 가장 중요한 고려 요소입니다. 여기에는 집의 크기, 침실과 욕실의 수, 레이아웃, 이웃과 같은 요소가 포함됩니다. 예산, 생활용 주택을 구매할 때 현실적인 예산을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유지관리, 재산세 및 보험과 같은 추가 비용뿐만 아니라 주택 비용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위치, 집의 위치는 통근 시간, 학군, 공원, 쇼핑센터, 레스토랑과 같은 편의 시설에 대한 접근성과 같은 요소를 고려할 때 중요합니다. 주택 상태, 거주용 주택을 구매할 때 주택 상태가 중요합니다. 집의 상태를 평가하고 필요한 수리 또는 개조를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재판매 가치, 생활용 주택을 구입하는 동안 부동산의 잠재적인 재판매 가치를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미래를 예측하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집 상태, 위치, 이웃과 같은 요소를 고려하면 의사결정 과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끝으로 내가 구매할 부동산 가격 기준 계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계산 방법은 쉽습니다. 내가 한 달을 임대했을 때 지불할 의사가 있는 임대료 곱하기 십이 개월 곱하기 남은 여생을 곱해주면 됩니다. 예를 들면 다음과 같습니다. 사십만 원 곱하기 십이 곱하기 사십 년 결과는 일억 구천이백만 원입니다. 일억 구천이백만 원을 대출을 끼고 조금씩 나누어 갚는 방법도 있고 사십만 원을 매달 지급하며 살아가는 방법도 있습니다. 또한 나에게 일억 구천이백만 원이 있다고 가정하면 이 돈으로 한 번에 부동산을 구매하는 선택을 할 수도 있고 이 돈을 다른 투자처에 사용을 하고 매달 나오는 현금 흐름으로 월세를 충당할 수도 있습니다. 선택은 각 개인이 상황에 맞게 하는 것이 현명합니다.